안녕하세요. 말씀베이커리 703번째 시간 기도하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성령님께서 말씀에 조명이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보실 말씀은 사무엘하 2장 12절에서 3장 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느 날 넬의 아들 아브넬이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부하들을 거느리고 마하나임을 떠나 기브온으로 갔다. 스루야의 아들 요압도 다윗의 부하들을 거느리고 나서서 두 장군이 기브온 연못을 사이에 두고 서로 맞붙게 되었다. 한편은 연못의 이쪽에 또 한편은 연못의 저쪽에 진을 쳤다. 그때 아브넬이 요압에게 이런 제안을 하였다. 젊은이들을 내세워서 우리 앞에서 겨루게 합시다. 요압도 그렇게 하자고 찬성하였다. 젊은이들이 일어나서 일정한 수대로 나아갔는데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 쪽에서는 베냐민 사람 12명이 나왔고 다윗의 부하들 가운데서 12명이 나왔다. 그들은 서로 상대편 사람의 머리카락을 거머쥐고 똑같이 상대편 사람의 옆구리를 칼로 찔러서 모두 함께 쓰러져 죽었다. 그래서 기브온에 있는 그곳을 헬갓 핫수림, 곧 칼의 벌판이라고 부른다. 자, 아브넬은 꼭두각시왕 이스보셋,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내세워서 다윗을 치려고 합니다. 모든 정권을 자기가 잡겠다는 것이죠. 그리고 다윗 쪽에서는 요압이 다윗의 부하들을 거느리고 나옵니다. 그리고 그들의 1차 전투는 무승부가 납니다. 근데 이 무승부에서 도대체 얻은 게 무엇입니까? 24명의 젊은이들이 죽은 것뿐이죠. 17절을 보면은요, 그 싸움이 더욱더 이제 치열해집니다. 2차전이 펼쳐지게 됩니다. 그날의 싸움은 가장 치열하게 번져나갔고 결국 아브넬이 거느린 이스라엘 군대가 다윗의 군대에게 졌다. 승패는 났습니다. 마침 그곳에는 스루야의 아들 요압과 아비새와 아사헬이 있었는데 아사헬은 들에서는 노루처럼 다름박질을 잘 하였다. 아사헬이 아브넬의 뒤를 쫓기 시작하여 오른쪽으로나 왼쪽으로 빗나가지 아니하고 아브넬만을 바짝 뒤쫓았다. 지금 아브넬에게만 집착하는 추격의 모습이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브넬이 뒤를 돌아보며 아사헬 바로 너였구나 하고 말하니 아사헬이 그래 바로 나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아브넬이 그를 타일렀다. 나를 그만 뒤쫓고 돌아서서 가거라. 여기 나의 좌우에 있는 젊은이나 한 사람 붙잡아서 그의 군복을 벗겨가지고 가거라. 그러나 아사헬은 그가 뒤쫓던 길에서 물러가려고 하지 않았다. 아브넬이 다시 한번 아사헬을 타일렀다. 너는 나를 그만 뒤쫓고 물러가거라. 내가 너를 쳐 죽여서 너를 땅바닥에 쓰러뜨려야 할 까닭이 없지 않느냐? 내가 너를 죽이고 어떻게 너의 형 요압을 보겠느냐? 그런데도 아사헬이 물러가기를 거절하니 아브넬이 창 끝으로 아사헬의 배를 찔렀다. 창이 그의 등을 뚫고 나왔으며 그는 그 자리에서 쓰러져 죽었다. 아사헬을 따르던 사람들이 그가 쓰러진 곳에 이르러서 모두 멈추어 섰다. 이 2차전에서 무슨 아브넬이 이겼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아브넬은 지금 패배하고 도망치는 중입니다. 그 도망치는 아브넬을 추격하는 아사헬의 모습이고, 아사헬이 끝까지 추격하다가 죽은 것이죠. 자, 그러나 나머지 두 형제 요압과 아비새는 아브넬을 계속 뒤쫓았다. 그들의 기브온 광야로 들어간 길가에 기아 건너쪽에 있는 암마 언덕에 이르렀을 때 날이 저물었다. 그때 아브넬을 따르는 베냐민 족속의 군인들은 언덕 위에서 아브넬을 호위하고 버티었다. 거기서 아브넬이 요압에게 휴전을 제의하였다. 우리가 언제까지 이렇게 싸워야 하겠소? 이렇게 싸우다가는 마침내 우리 둘 다 비참하게 망하고 말지 않겠소? 우리가 얼마나 더 기다려야 장군이 장군의 부하들에게 동족을 추격하지 말고 돌아가라고 명령하겠소? 요압이 대답하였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오. 장군이 이런 제안을 하지 않으셨으면 내 군대가 내일 아침까지 추격을 해서 장군을 잡았을 것이오. 지금요, 아브넬의 말을 보면요, 너무 지금 어이가 없어요. 자기가 불리해졌습니다. 도망칩니다. 도망칠 데가 더 이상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합니까? 아유, 요압 장군 언제 이렇게 동족을 추격하지 말라고 지금 명령하실 겁니까? 이게 뭡니까? 항복한 거죠. 근데 그 말도 참 아주 그냥 이 말인지 방구인지, 자기는 그럼 왜 동족을 공격하고 전쟁을 시작했냐 이거죠. 근데 요압은 뭐라고 합니까? 지금 항복하지 않았으면 내가 아침까지 그냥 쫓아가고 죽여버리려고 그랬어. 좀 그런 것이죠. 자, 요압이 나팔을 부니 모든 군인이 멈춰섰다. 그들은 더 이상 이스라엘을 추격하지 않고 더 이상 그들과 싸우지 않았다. 아브넬과 그의 부하들이 그날 밤이 새도록 아라바를 지나갔다. 그들은 요단강을 건너고 비드론 온 땅을 거쳐서 마하나임에 이르렀다. 요압도 아브넬을 뒤쫓던 길에서 돌아와서 군인들을 점호해 보니 다윗의 부하 가운데서 19명이었고 아사헬도 없었다. 자신의 동생이 죽은 것을 이제서야 깨닫게 된 것이죠. 그러나 다윗의 부하들은 아브넬의 부하 가운데서 베냐민과 아브넬의 군인을 360명이나 쳐 죽였다. 숫자상으로 보면은 요압이 이겼습니다. 네, 와 짝짝짝. 결국 동족 간의 비극인 것은 변함이 없습니다. 요압과 그 부하들은 아사헬의 주검을 메어다가 그의 아버지가 묻혀있는 베들레헴의 무덤에 장사하였다. 그리고 그들이 밤이 새도록 걸어서 헤브론에 이르렀을 때 아침 해가 떠올랐다. 자, 이 전쟁은 어떤 전쟁입니까? 아브넬이 지금 다윗 진영을 무너뜨리고 자신이 최종 정권을 잡기 위한 전쟁으로 시작되었죠. 졌습니다. 그런데 요압은 끝까지 추격합니다. 집념인가요? 어찌 보면 집착처럼 보입니다. 이것은요, 이스라엘 민족 내에서, 하나님의 백성 내에서 이루어진 동족끼리의 잔혹한 전쟁입니다. 사실 주님께서 이것을 원하신 전쟁이었을까요? 그렇게 보기 어렵습니다. 여기서 누가 하나님의 편이다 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은요, 3장 1절입니다. 사울 집안과 다윗 집안 사이의 전쟁이 오래 계속되었다. 서로 죽고 죽이는 전쟁이 오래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전쟁과는 무관하게, 그러나 다윗 집안은 점점 더 강해지고 사울 집안은 점점 더 약해졌다.
이런 무의미한 전쟁을 계속해가는 과정 가운데서도 주님의 뜻은 이루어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을 선택하셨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신 하나님께서는 다윗 집안이 점점 더 강하게 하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이죠. 다만 우리가 쓸데없는 우리의 욕심과 집착으로 하나님의 뜻에 동참하기를 거부하며 여러 소모전을 펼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뜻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바라봅니다. 다만 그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과정 가운데서 나의 욕망과 욕심 그리고 나의 집착으로 인해서 우리가 전쟁과 같은 시간을 보내지 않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우리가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믿고 확신하며 주님이 이루시는 그 평화와 또 승리에 참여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고 우리가 싸워야 할 대상이 결코 함께 신앙생활을 하거나 함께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악한 영과의 싸움이 있다는 것, 싸움이라는 것을 잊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이 순간에도 주님의 뜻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전쟁 같은 삶을 살지 않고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평화의 삶을 살며 주님이 이루신 승리에 동참하는, 그렇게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나의 욕망과 욕심, 우리의 집착을 내려놓는 그런 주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